이 장비는 끝에서 초음파가 나오게 돼 있고요. 그 소리라는 것 자체가 영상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물하고 지방으로 이렇게 녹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몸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. 초음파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끝에서 소리가, 초음파가 에너지가 나오게 돼 있고, 이런 식으로 에너지를 반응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건 실제로 이게 사람 몸에서 채취된 지방이고요. 이 클로즈를 해야 보일 거예요. 이렇게 색깔 변하는 걸 보이실 겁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지방의 색깔이 노란색이 돼 있는데 지방이 깨지면서 색깔 변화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지방이 조금 더 작은 세포로 깨지게 돼 있고요. 요 깨진 세포를 흡입을 통해서 몸 밖으로 끄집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장비는 이제 우리 몸의 수분이 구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돼 있기 때문에 수분하고 반응을 했을 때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원리입니다. 그래서 좀 복부 전체를 좀 안전하게 사용하거나 피부를 수축할 때 잘 사용하게 되면 흡입에서 굉장히 유용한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